안녕! 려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곽토리예요.
오늘은 제가 요렇게 짜자잔 애플에서 구매를 제가 했는데요.
가지고 오세요.
너 듣고 싶어?
오늘은 제가 일본에서 궁뎅이에 방실방실 달고 다닌 이 사과 가방을 열어볼 거예요.
와.
와, 신난다.
짜잔! 아이패드 프로 백이십, 아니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큰 사이즈는 잘 부서지니까 작은 사이즈로 곽이 사줬어요.
아니 진짜 원래 큰 거 살라고 맘먹고 갔는데 그렇게 잘 부서진다고 너무 협박들을 해갖고 일단 작은 걸 샀는데요. 또 작은 걸 사니까 포토샵 같은 거는 창이 작아질 수 있다고 그래서 지금 아직도 약간 긴가민가 하지만 뜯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애플펜이에요. 이번 애플펜은 이렇게 고리 없이 이게 띡 자석으로 붙는 그런.
띠롱스.
이건 내가 뜯어볼래.
그래, 난 별로 그런 거 미련 없어.
제가 얼마 전에 또 애플워치를 곽한테 선물해줬잖아요.
띵 띵.
그랬더니 이렇게 바로 선물의 피드백이 이렇게 옵니다.
내가 너, 내 캐리어에 네 선물이 훨씬 많았던 거 기억 안 나나요?
아, 예.
어, 오늘 막 내 안경 쓰고 다 내 거 훔쳐 쓰기 그렇게 좋아?
예.
어? 내 눈 보고 얘기해.
예. 예.
그렇게 좋아?
예.
영롱스.
뭐 뜯지도 않았는데 영롱스야.
영. 오.
아, 이게 이렇게 바뀌었구나.
오.
아, 이게 옛날 아이패드처럼 각이 다시 살았네.
완전 신기하지?
어.
영롱스.
예쁘다.
하고 싶었어? 제가 산 건 실버 컬러입니다. 스페이스 그레이 같은 어두운 색도 있었어요.
사과가 거울이요.
야, 씨, 너, 내, 네가 만져가지고 내 사과 더러워졌잖아.
사과가 거울이에요? 아, 이거 완전 구형 느낌 난다. 각이 완전 빠팟이 살았어. 이제 둥근 아이패드가 아닌 느낌이네. 필름 사왔어? 그거 오늘 못 쓰겠네.
그냥 쓰면 되지.
안 돼.
안 붙이고 쓰는 건 모독이야.
기나요? 띠롱!
영광스러운 화면을.
그러면 남은 애들은 보증서 같은 애랑, 어? 헉!
뭐 그거 하나 꽂으면 되지.
이제 C포트. 내가 처음 본다. 아이폰 C포트.
애플이 미쳐가지고 이제 C포트로 다 바꿔가지고.
우린 라이트닝 유저였는데.
자, 한국어, 대한민국.
끝이야?
뭘 더 바래 애플한테.
아, 끝이네. 아, 뭔가 이 밑에 뭐가 있을 것 같은 비주얼이지 않냐? 했어, 했어.
헐, 너 핸드폰 줘봐.
왜? 헉! 또 업데이트야?
아니 아니. 아이오에스 십일 이상 설치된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경우 가까이 가져와서 자동으로 로그인하십시오.
우와, 해보자.
그렇다면 가까이 있는 저의 핸드폰을 제 방금 엄청 정색했어요.
아이, 아이, 그걸로 하면은.
이게 진짜 홈 버튼이 없어지고 베젤이 넓어졌다고 하더니 약간 진짜 뭔가 노트북 화면 같은 그런 느낌이 됐어요.
뭐 이따가 뭐 상세샷 같은 건 곽이 알아서 찍어서 이렇게 하겠지만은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게 아이폰 X 때부터 소리가 이 밑에 구멍에서도 나지만 이 수화기에서도 소리가 나오기에 돼 있는데, 이거 패드는 위아래로 구멍들이 뚫려 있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우측에 여기에 약간 무슨 마그네틱 같은 플라스틱 뭔가가 하나가 있는데 거기가 펜슬을 부착할 수 있는 곳 같아요. 이 약간 이거 연동 먼저 하자.
나 배터리 잃고 안 뜯어줘. 근데
핸드폰을 가까이 이렇게 대면, 오!
오! 새로운 아이팟 설정.
진짜 가까이만 갔는데.
오, 짱 신기하다. 계속 하려면 잠금해줘야겠. 터치 아이디. 헐! 이것도 애플워치처럼 연결하는 거예요. 이 망실망실이는 얘랑 합체하는데 애플이 계속 애용하고 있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헉! 연결 중!
와우.
우와, 짱 신기해.
아이패드를 활성화하는데 몇 분 정도 소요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럼 내가 이거 들고 있을 테니까 너가 그걸 뜯어.
잘못됐어. 불량인가 봐.
내가 뜯을까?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로 하면 쭉 돼야 되는데 안 되잖아.
줘봐.
불량이야. 그치?
아, 이건 너가 못했네. 애플이 잘못했네.
응. 그치. 오, 내가 꺼낼래 그건.
슈. 저만 좋은 거 다 해먹네.
내 거잖아. 웃긴 놈이야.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
따라.
어, 야, Face 아이디. 돌려, 고개. 이게 지금 너 보여?
음.
계속 얘처럼 움직이라고. 약간 아래로 움직이십시오. 아니, 너 가만히 있고. 천천히 원 만들어. 돌아. 화살표를 따라서. 아니, 양옆으로 화살표 따라서 원 그려. 이제 원. 한국어 못 읽으세요? 원을 그리세요.
아, 저기 안 됐어.
진짜 못하네. 자, 아이디 치시래요. 그동안 제가 펜슬을, 자, 여러분, 펜슬은 짠! 펜슬에 이 여기에는 역시나 그냥 설명서인데요. 펜슬을 아까 제가 말한 그 부위에 딱 붙이면 펜슬 배터리가 뜬다고 합니다.
<gasps> 붕실붕실이 버석버석해요 이렇게. 저희가 자! 자!
잘 안 떨어져 오빠. 엄청 착 되는 멋있는 아이패드와 찰떡이. 이렇게 되면 충전도 된다는 게 굉장히 충격적인 사실이었죠. 예전 거는 이 꼬다리를 열어가지고 요 밑에다가 충전을 꼽아야 되는 굉장히 불우한 형태였거든요.
아, 그래?
어, 꼬다리를 열면 그 안에 이 라이트닝 잭이 있어. 그럼 이렇게 꽂아가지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부채처럼 된다고 파초선이라고 막.
어, 새로운 아이패드로 설정할게.
네, 실버 존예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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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이패드에 대고 시리야라고 말하십시오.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시리야, 다 준비됨.
아이패드 시작하기 시작! 짜잔! 시작됐습니다! 오! 야, 이렇게 이것도 뜬다. 이렇게 했다가 어, 이렇게 펜슬 이렇게 떠.
배터리 양.
애플 펜슬을 이중 탭해서 여기를 이중 탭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도구와 지우개를 전환합니다. 신기한데? 이렇게 탁탁 탁탁 이렇게 하는 거지. 탁탁 탁탁 탁탁. 슬프게도 아직까지 그게 안 돼.
뭐?
포토샵이 아직 적용 안 돼. 내년부터 돼.
메모. 메모에 그림 그릴 수 있을걸.
이렇게.
이걸 곽이 구매한 가장 큰 이유가 제가 곽한테 의뢰를 했어요.
엄청 잘
저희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 냥냥이들을 위한 그런 일상 채널로 요개냥 수비대라는 채널을 오픈했거든요. 근데 아직 영상은 올라가지 않았지만 이제 촬영도 해야 되고 하는데 가장 하고 싶은 게 이제 그 우리 냥냥이들의 캐릭터를 만드는 거였어요. 왜냐면 오프닝을 만들고 싶었거든. 그거를 곽이 지가 그려주겠다고 이 아이패드를 산 거예요. 대단하죠. 얼마나 기특해. 어.
너야.
예.
너야.
예.
잘 그렸지?
예, 예.
앞머리랑 머리 꼬다리 디테일 짤지?
예, 예.
그니까. 음.
그래서 우리 냥냥이들 언제 그려줄 건데?
냥냥이들 그려줄게.
내가 원하는 그 느낌을 딱 그려줘야 돼.
그러면 스케치 앱을 설치해야겠다. 검색을 해볼게. 무슨 앱이 좋지? 무슨 앱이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곽할미는 잘 모른다고요!
떨리기 처음엔 딱 그림자밖에 역시 어, 다리 저려.
현대인의 문제야, 문제. 아름다운 그리기 도구를 써볼까? 이렇게 눌러서 새 그림을 시작합니다.
아니, 미로를 그냥 그리지 말고 이걸 캐릭터로 만들어 달라니까?
그러니까 미로 캐릭터 그려볼게. 존독존독.
닮았지?
그래.
뭐가 그래야. 진짜 닮았구만.
귀엽네. 근데 우리 미루만의 그런 느낌이 없잖아.
왜? 그러면은 내가 그냥 그려볼게.
뭐를?
한 색깔로.
한 색깔로 그리는 게 중요해?
응, 네가 원하는 느낌 그거야.
아니야. 난 요게 느낌의 캐릭터 같은 느낌을 원한다니까?
요게 느낌의 캐릭터? 요게 느낌의 캐릭터 해볼게.
아니, 이거 귀엽거든?
응.
근데 내가 생각하는 그런 그림체가 아니라고. 아니, 이런 수채화 느낌 말고.
아, 이거 브러쉬가 이거라서 그래. 색깔 조절을 하려면은 저거밖에 못 쓰는데 어떡해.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거는 한 색깔로만 그려달라는 거잖아.
아니, 난 컬러풀한 게 좋아.
진짜 짜증. 오. 오. 어, 이거 쓸까? 페인트. 어휴. 목탄도 있어. 콩테 같은 것도 있고. 신기하지?
응.
려리가 원하는 거? 캐릭터?
응. 깔끔한 캐릭터.
네가 그리는 거 그런 거?
아니,
너도 하나 그렸었잖아.
그거는 그냥 그려본 거고 난 못 그리는 사람이잖아.
싫어, 존똑이구만.
아니, 저기요 선생님.
응.
캐릭터요.
아니, 이것도 캐릭터잖아.
아니요, 제가 원하는 이야기 드린 그런 느낌의 그림체의 캐릭터요.
무슨 그림체? 귀여운 거?
땡.
<laughs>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미루는 저렇게 삼각형으로 생겼는데? 약간 이런 거? 이건 안 땡이야?
땡이야. 그 미루가 무슨 연보라색이야.
내가 그냥 하고 싶어서 한 거야. 미루 존똑인데. 이런 느낌 원하는 거 아니야?
아닌데.
그러면 아, 좀 더 뭔가 펑키하고 그랬으면 좋겠어?
아니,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니? 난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네가 말하는 걸 설명을 못 해놓고 나보고 그래.
아니, 선생님.
이거 미루잖아.
아, 궁금한 게요.
응.
뭔가 의뢰인의 그거를 다 무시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게 좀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싫어. 닮았지? 닮았잖아.
아, 닮았는데 딴 데 맡겨야 되나? 아니, 귀여운데.
야, 캐릭터지.
아, 귀여워, 귀여운데 근데 약간 수채화 느낌의 그런 느낌이잖아.
응, 응, 응. 뭐야? 어디가 서채화야?
아니, 그러니까 내 단어, 아니, 단어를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나는 딱 깔끔한.
라인 다 땄구만. 아니, 이거를 더 깔끔하게 따면 된다고. 색깔을 칠을 해가면서.
그래, 그거 그럼 해봐.
아, 짜증나.
근데 약간 귀여운 요괴 느낌이잖아.
응. 응.
그럼 시루는 약간 그 눈털 느낌이 포인트잖아?
내가 잡았으니까 포인트지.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니까 아니, 눈이 약간 처지고 그런 걸 느낌을 그걸로 잡은 거잖아.
내가 그거 다 해준 거잖아 지금.
들어봐.
그래, 내가 잘, 어, 내가, 어,
그지? 그래, 네가 어 그러면은 그 눈털이 조금 더 극대화되게 커져도 되지 않아?
어.
약간 요괴스러운 느낌.
그 뭐라 그러냐? 의뢰인과 클라이언트와 그럼 넌 뭐야?
클라이언트. 네가 돈을 줘야지 내가 네가 내 클라이언트지.
제가 지금 미팅을 왔는데요. 미팅을 와서 미팅을 해보니 이 작가님은 너무 화가 많으셔서 제가 편하게 오더를 하기가 힘드네요.
어, 큰일 났다. 아, 짜증나! 야, 이렇게 라인으로 그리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아냐?
전 모르죠.
돈 내놔.
아, 지금, 지금 그 먼지 같은 거 하나 <laughs> 그리시고서 돈 내놓으라고요?
아, 좀 약간 도식화 시켜달라는 얘긴가?
도식화는 뭐야?
약간 이렇게 각을 잡아서 뭔가.
아, 전체적인 아웃라인이나 디테일이?
응.
어, 딱 만화 캐릭터 같은 거 있잖아.
아, 그 만화가 한두 개냐고!
포켓몬스터 같은 거 봐도.
아, 그거 그렇게 그리면 되는 거니까 이걸 똑바로 그렇게 그리면 되는 건데 왜 그거를 아휴.
클라이언트와 작가님의 조율 상황을 보고.
아니야, 네가 어이없는 거야. 네가 걔 재수탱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각을 좀 잡아가지고 똑 떨어지게 해달라는 거잖아.
네.
아, 진짜. 그러면 내가 하게 냅두던가.
네, 이걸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냥 디벨롭 시키면 된다니까. 진짜 말 겁나 안 들어. 이게 아니라는데 헛소리 막 하고 진짜. 어?
어, 주디 그냥 확 그냥 잡아가지고 말이야. 어? 똑바로 잘 했구만. 지금 뭐. 아, 그럼 여기를 이렇게 없애가지고 이렇게 가는 게 낫려나? 이게 좀 더 뚝 떨어져 보이지 않아? 이렇게. 어, 괜찮네. 이게 원하는 게 뭔지 알겠어.
다행이네요.
네가 진작에 설명을 안 해서 내가 이제 안 거야. 어?
<laughs> 제가 설명을 안 했다고요?
어, 아니 헛소리.
제가 아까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아니 그걸 무슨, 아 진짜. 와 진짜. 아 진짜. 이게 똑바로 선이 잘 안 그어지네.
태블릿으로 그리면 잘 그어지나?
아, 그, 그거? 타블렛?
음.
근데 모르겠어. 이게 힘을 나는 좀 힘줘서 이렇게 펜, 손 펜을 쓰는 편인데 힘을 주니까 삐뚤빼뚤해져 선이.
음.
압력을 얘가 못 받고 튕겨져 나오니까 너무 쥐같나? <laughs> 응.
나 이거 비슷한 거 어디서 봤어.
이제 막 따라 그린다고 뭐라 해? 와.
아니, 보고 쓰는 내 친구 알아?
어.
거기서 나온 거 같아.
<laughs> 먼지 말하는 거야?
어.
시로 먼지 아니거든? 네가 이렇게 브러쉬 자국 있으니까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뚜껑 거 샀다고. 해준대 빨리 돈 내놔.
옛날엔 너 그림 그리는 거 보고 싶어서 막 작업실 놀러 갔었는데.
근데 지금 이렇게 구박을 하신다? 어? 그냥 막 그냥 확 어?
너는 그림 그리는 모습을 내가 그때 가서 보고 그때 느꼈어. 가면 안 되는구나.
응.
얘는 그림 그릴 때 어, 한 난폭성이 팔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해요.
네가 옆에서 배 뚜 두드리면서 있어봐 사람 스트레스 받는데.
배를 두드려?
어, 뭐 내 뭐 먹고 물론 네가 사다 주긴 했지만. 싫어.
어, 귀엽다.
완성? 이참에 어? 더 해?
근데 봐봐, 봐봐, 줘봐.
어. 어.
봐봐.
지금 보면 결국에
어? 잠깐만. 하나 수정해야 돼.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했어. 싫어, 넌 녹색이란 말이야.
맞아. 옥색이야, 옥색.
<laughs> 전톡이지. 야, 이렇게 잘 그렸는데 진짜 그렇게 구박할 거야?
아니, 잘 그렸어.
아니 근데 이거는 싫어. 속눈썹이 좀 안 나타났다 사실이.
음. 아, 전 또 이거 다 좋은데 이제 그, 어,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그 딱 떨어지는 라인으로 바꾸는 거야?
어. 딱 떨어진 라인으로?
예를 들어서 피카츄 같은 아이의 아웃라인이 이런,
응. 아웃라인 색깔을 바꿔가면서 쓰는 거지. 아니 개잘 그렸구만 진짜.
아니 누가 못 그렸대? 나는 약간 이렇게 이런 아웃라인이 깔끔한
<laughs> 진짜 비교할 걸 비교해라.
아웃라인이 깔끔한 그런 거 있잖아.
알았어 알았어. 이게 피카츄처럼 이렇게 채워진 애 거 아니야.
어.
이걸 깍딱 하면 되지. 나는 근데 색칠 잘 못하겠어. 네가 좀 해봐라. 저기 다 색칠해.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시켜줬다고.
나는 지금 봐봐.
응.
이 그럼 따놓은 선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잖아.
아니 그거를 일단 채우고 내가 바꿀게. 일단 지금 안 튀어나게 잘 칠을 해.
근데 이걸 왜 칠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이렇게 깨끗하게 표현을 하는 걸 내가 보여줄 수가 있어. 아니 진짜 그냥 내가
아니야, 해볼래.
음, 페인트 같은 게 없냐. 부어버려야 되는데 저런 거.
야, 이거 재밌다. 근데 눈 나빠질 것 같아. 내가 칠한 거 편집하는 거 아니지?
편집하려고.
<laughs> 네가 칠한 척 하려고?
응.
썩었네 사람이.
갑자기 왜 숨을 헉헉거리니?
어, 힘들어.
원래 이런 꼼꼼하게 만들어주는 건 네가 알아서 하고 컨셉 잡아주는 것만 해도 그거 한 거야. 그게 제일 힘든 거야. 실은 약간 팥죽색이지 않냐?
연핑크지.
난 좀 팥죽색인데. 헉! 페인트가 있었어. 헐, 성렬이 헛짓거리했다.
에이씨. 결국에 그 입 그리 머즐 그리실 때는 다시 선이 여러 개가 되잖아.
아, 이건 네가 알아서 따. 이건 네가 알아서 따야지.
귀엽다.
이런 건 일러로 까야 따야 돼.
딸 줄 알아?
아니 네가 해.
왜 이제 화내냐?
싫으니까 내가 참.
그건 누구였으면 안 참았어.
승렬 있으면 안 참았지. 그래, 이렇게 하면 되구만.
시루요게. 밑에 엄마가가 잘 안 보인다. 근데 약간 더 캐릭터성이 있었으면 좋겠어. 어?
난 여기까지 할게.
너 루즈 묻었다.
먹으려고 묻혀놓은 건데. 려리에 요게
아니 근데 그래서 패드의 성능에 대해서는
난 만족스러운데.
아 그래?
응.
어.
네, 다른 건 모르겠고 일단 그림 그리는 펜이 찰딱찰딱 붙는 것이 아주 그냥 찰떡입니다. 그리고 뭐 사이즈도 뭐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더 크면 더 좋겠지만 일단은 너무 얇기 때문에 더 크다면 더 튼튼한 파우치나 케이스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는 플라스틱 하드 케이스 쓰는 사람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나는 그 키보드 달린 기본 케이스만 하나 쓰려고 작은 걸로 샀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뭐 타자 작업이나 이렇게 간단한 그림이나 그런 거를 할 수 있겠지?
음.
아마 어, 진상 클라이언트의 주문을 받아 이렇게 캐릭터를 만들면 그걸로 메인이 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더, 저보다 더 금손님들이 많고 저는 이렇게 그려놓고 나중에 일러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어차피 또 일러 따줄 사람을 구해야 된단다? 그런 아주 많은 시련이 남아있지만 우리 냥냥이들의 귀여운 모습들은 곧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왜 려리 채널은 구독해달라고 한 번도 안 했어?
내 채널도 얘기 안 했어.
아, 그래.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잖아. 이거 꼭 네가 먼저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혼나야겠니? 유튜브 곽토리 채널과 려리 채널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인스타그램에 곽토리 려리 검색해도 계정이 나옵니다. 려리의 요괴냥 수비대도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인스타그램에도 몬스터캣 가디언즈라고 계정이 있어요. 이제 열심히 패드를 이용해서 저의 첫 번째 작업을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재밌는 영상들로 만나볼게요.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노래 한번 불러봐. 구독, 좋아요 송. 하나, 둘, 셋, 넷.
구독을 누르고 좋아요를 누르고.
네. <laughs> 안녕.
뭐야?
안녕. 귀엽지?
응.
별로야?
아니, 귀여워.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